안녕하십니까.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여러분의 중고차 친구, 중고차프렌즈 이재훈 프렌즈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친절 허 하. 아, 날씨 이제 좋죠? 날씨는 좋은데 난리 났죠? 어제 뉴스 보셨나요? 교회에서 코로나가 확산이 막 퍼져가지고 퍼져가지고 하루에 삼백 명 나오고 지금 전체적으로는 확산이 육백 명인가? 조금 뭐 이런 종교활동 좋습니다. 당연히 종교에 대한 신앙심 이런 거 좋죠. 하지만 요즘같이 이런 전염병이 퍼지실 때는 조금 자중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이제 집에서도 기도 같은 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왜냐면 이게 정말 뭐 감기 정도가 아니라 코로나십구 정말 심각한 질병입니다. 걸리시면 나중에 완치가 없어요. 나중에 폐 속에 계속 쌓여 있고 머리 쪽에도 뭐 뇌 쪽에도 있다고 하니까 정말 어 자기 건강 생각하셔야죠. 그리고 뭐 자녀분들, 어르신들, 일가 친척이라든지 지인분들 건강까지 같이 생각을 하시는 그런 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서론이 길었습니다. 아, 요즘 이제 애기랑 놀러 가고 싶은데 또 코로나가 퍼져서 저도 못 놀러 가다 보니까. 하지만 이럴 때 이제 대중교통보다는 <laughs> 자가용이 있으시면 좋겠죠. 그래서 정말 저희가 신차급 상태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떤 차량을 준비했는지 보시죠. 따요 메르세데스 느낌으로 가는 거죠. 자, 벤츠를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빠르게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벤츠 A클래스 더블유 일칠칠 에이 이이공 해치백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연식 이천십구 년 십일월 주행거리 육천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육천사백 킬로미터, 엔진 미션 및 소모품 에이에스 그대로 쭉 남아 있습니다. 정말 신차급 상태입니다. 자, 색상은 흰색, 변속기는 오토, 연료는 가솔린, 배기량은 천구백구십일 씨씨, 차종은 소형차로 들어가고요. 자, 이 차량이 처음에 놨던 신차가는 삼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삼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저희가 현재 판매하는 금액 삼천사십구만 원, 칠백만 원이 뾰로롱 날아갔네요. 신차급 상태, 진짜로 육천사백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이 칠백만 원이 공중분해 되었습니다. <laughs> 하지만 사시는 분한테 좋겠죠. 칠백만 원 정도 세이브 하실 수 있으니까요. 자, 단순 교환 하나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자, 저랑 같이 외관 둘러보시죠. 광택 내놨습니다. 본네트 앞에 메르세데스 벤츠 그릴 라인이라든지 이 로고도 굉장히 멋있고요. 범퍼 라인 자체도 굉장히 스포티한 스타일로 잘 뽑았습니다. 자, 라이트 쪽도 깨끗하고 엘이디입니다. 엘이디. 전방감지 센서 옵션. 앞쪽 휠을 둘러볼까요? 휠도 깨끗하네요. 타이어 트레드 말할 거 없겠죠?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겠죠? 맞습니다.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뒤쪽 휠도 깨끗합니다. 자, 뒤쪽에 보시면 이제 해치백 스타일이죠? 해치백 스타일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게끔 되어 있고요. 에이 이이공 적혀 있고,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는 어디 있냐 이놈? 카메라, 후방 카메라 어디 있지 얘는? 하여튼 후방 카메라 있어요. <laughs> 어디 어디 있는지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이따 보여드릴게요. 잠겼구나 이거. 자, 아우, <laughs> 여는 법을 모르겠어요. 잠시만요. 바로 여는 법 알려서 알려드릴게요. 뿅. 자, 나왔죠, 나왔죠. 카메라. 아, 또 어디서 어디서 튀어나옵니까 얘? 말씀해 주세요. 요거 요건가? 요거죠, 요거.
네, 거기서 나와요.
요게 카메라구나. 여는 것도 옆에 운전석에 문이 열린 버튼 있는데 그거를 못 찾았네. 자, 보시면은 적재 공간이 해치백 스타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어요. 넓기 때문에 소형 세단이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의 그런 넓이가 있겠죠. 그리고 안에 제가 아까 전에 이제 운전을 또 했는데 뒤에 공간도 그렇게 좁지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밑에도 있고요. 오, 비싸다 차. 역시 비싼 차야. 자, 조수석 라인 같이 보시죠. 뒤엔다, 뒷문, 앞문, 앞엔다까지 말끔하죠. 휠 상태 깨끗하고요. 앞쪽 휠도 깨끗합니다. 자, 본네트, 아니, 엔진 한번 틀어서 본네트 열어드리죠. 지금 에어컨을 틀어놨습니다. 그래서 공조기 라인 같이 돌아가고요. 여기도 여기 특이하게 되어 있다. 좋네. 좋죠? <laughs> 벤츠니까 좋겠지. 자, 안으로 들어가셔서 내부 옵션 같이 설명드리기 시작합시다. 뿅. 자, 저희 벤츠 A클래스 안으로 오셨고요. 옵션 설명 드리기 전에 어, 뭐 저 제가 이제 거의 이제 국내 대형 세단을 많이 저희 중고차로 리뷰도 하고 판매를 많이 했는데, 사실상 수입 세단은 그렇게 많은 차량을 접해보지 못했는데 정말 놀랍습니다. 좋네요. 이 뭐 빌트인 캠이라고 하죠. 소나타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 여기 다 이제 캠이 있죠. 블랙박스용 캠이 있고요. 보시면은 센터 fascia 쪽 모니터가 이어져 있어요. 운전석부터 센터 fascia 쪽까지 계기판이 같이 이어져 있고요. 요 비닐도 그대로 있습니다. 공조기도 멋있게 이게 상부가 딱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과 이거 stop and go네요. Stop and go 이쪽에 있네요. 자, 라디, 아니, 이 에어컨 계열의 버튼들입니다. 이렇게 버튼들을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시고, 요건 또 이렇게 모드 변경 가능하고요. 여기도 휴대폰 무선 충전, 이것도 시거잭입니다. 그래서 정말 클래식하게 시거잭도 아직 딱 이렇게 불이 필요하신 분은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컵홀더 두 개, 스마트키. 자, 요게 이제 마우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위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마우스처럼 손가락으로 딱딱딱 여기 또 되는데 여기서도 되죠. 운전석에서도 스티어링 휠 리모컨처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어, 정말 테크놀로지 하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내비 버튼, 라디오 버튼, 블루투스 연락처, 요거는 전체적인 차량, 이렇게 보시면 차량에 대한 위에 위쪽을 찍어주세요. 차량에 대한 이런, 이런 식으로 차량에 대한, 그리고 또 그 앞쪽에 있는 P 버튼을 눌러주시면 주차 조향 보조 같이 이렇게 되나요? 좋네요. 이런 식으로 딱딱딱 다 나오네요. 좋습니다. 자, armrest와 컵홀더, 아니 컵홀더래. armrest와 콘솔 박스 안에는 유에스비 포트도 있고요. 이제 제가 좀 찍어보자면, 일단은 저는 이 센터 fascia 쪽에 하나로 묶인 이 모니터, 에이브리 모니터 쪽이 이게 터치도 돼요. 터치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터치로도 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멋있네요. 계기판도 디지털로 굉장히 멋있고요. 헤드라인 보시면 오른쪽에는 스티어링 휠 리모컨이죠. 이게 아까 보시면은 여기 이제 요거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아래 위아래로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홈 버튼, 홈 버튼 누르면 다시 설정으로 가실 수 있고요. 왼쪽에는 cruise control, cruise control, paddle shift, 핸들 기어 레버죠. 왼쪽에는 와이퍼입니다. 여기 와이퍼고요. 자, 왼쪽에 그 왼쪽을 보시면은 요게 오토 라이트, 전자식 파킹, 공조기 라인 하나 더, 열선 시트, 운전석과 저쪽 보시면 조수석에도 같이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이제 전동 시트죠. 메모리 시트와 함께 전동이 같이 들어가 있고요. 음, 좋네요. 그리고 창문을 열어주시면 이렇게 점선이 사, 세모로 되어 있죠. 후측방 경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필름이 붙어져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네요. 어, 좋네. 그리고 이 실내 자체가 굉장히 스포티한 게 이 안에 색상을 네이비로 해놓으셨기 때문에 굉장히 또, 어, 요 고급스러움이 같이 들어갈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자, 시트 상태 같이 보여드리고요. 자, 시트 아까 전에 말씀드린 전체적인 색상을 네이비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굉장히 좋죠. 시트 뭐 새 거죠. 조수석도 깨끗하고 앞에 코일 매트를 또 발판을 해 놓으셨고요. 후열도 생각보다 뭐 이제 당연히 중형이나 대형보다는 좁겠지만 생각보다는 그렇게 좁지 않다라는 모습 보일 수 있는 게, 제가 지금 백팔십일에 지금 한 칠십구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나가는데 제가 탔을 때도 그렇게 작다라는 느낌 많이 받지는 않아요. 어, 차 좋습니다. 잘 만들었네요. 자, 그러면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 들어갑시다. 뿅!
자, 저희 벤츠 A클래스 모두 둘러보셨습니다. 삼천만 원으로 정말 이 신차급 상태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점 굉장히 좋은 메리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역시 나, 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네요. 독일 삼 사는 이 실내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테크놀로지한 여러 옵션들 또한 많이 편의성이 좋게끔, 예전에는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에서 타기 최고라고 했지만 요즘에는 수입차들도 굉장히 글로벌하게 잘 맞춰서 나오네요. 자, 저희가 완전 무사고 차량 현재 삼천사십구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빠른 연락 부탁드리고요. 자, 저번에도 저희 그 남색 케이 세븐이었죠? 올리자마자 한 1시간 걸렸나? 바로 계약금 넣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토요일날 이덕우 대표가 저희 구독자분 만나러 대전 내려갑니다. 저는 그날 쉬는 날이에요. <laughs> 격주로 쉬기 때문에. 자, 그럼 저희만 물러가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친절!